자, 오늘 할 내용은요. 제목이 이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중요한 것이 한 가지 있다라는 얘기죠. 이거 기억해 보시고요. 오늘 교리 들어보시면서 중요한 한 가지가 무엇인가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쫓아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교리는요. <laughs> 이 이야기부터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laughs> 제 얼굴이요. <laughs> 제 얼굴이요. 여기 강동원 배우 있으시지 않습니까? 이 강동원 <laughs> 배우 참 생겼다. 아, 잘생겼다. 정말 잘생겼다. 라고 쳤을 때 만약에요. 이리 잘생겼는데 만약에 제가 성격도 안 좋고 행동에서도 정말로 엉망이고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뭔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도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그렇다면, 그래서 제가 저 신부님은 참 얼굴은 잘생겼는데 배울 게 없어 라는 소리를 듣는다면 저는 어떤 신부일까요? 대단히 무언가 많이 부족한 신부이죠. 잘생겼지만, 정말 잘생겼지만. 또 만약에 제가 돈이 엄청 많습니다. 돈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막 사람들 만나면, 친구들 만나면 막 밥 사줍니다. 누구든지 만나면 밥 사주고 뭐 해주고 막 돈 잘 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성격이 정말 안 좋다면, 제가 하는 말들 속에 하나님이 전혀 없다면, 그래서 사람들이 아, 저 신부님은 참 밥은 잘 사주는데 배울 게 없어 라는 소리를 듣는다면 저는 어떤 신부님일까요? 대단히 부족한, 대단히 부족한 그런 사제일 수밖에 없죠. 정말로 제가 하나님을 드러내려면, 좋은 신부님이 되려면 저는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가슴에 하나님을 품고 있어야 되고요. 머리에 품고 있어야 되죠. 하나님을. 그리고 내 가슴에 품은 하나님을 잘 전하고 내 머리에 품고 있는 하나님을 잘 전하고 잘 드러내야 됩니다. 어떻게? 제 행동과 말을 통해서. 좀 다르게 표현하면 제 행동상에 사랑이 있어야 되고 겸손이 있어야 되고 그 외에 예수님이 좋아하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들이 잔뜩 드러나야죠. 그래야 제가 사제로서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께서요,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을 드러내려면, 정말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과 친한 친구들이 되려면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있어야 됩니다. 그 예수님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때론 도전도 해야 되고, 때론 연습도 해야 되고, 때론 단련도 해야 되죠. 설령 여러분들이 정말 잘생겼고 돈이 많더라도 부족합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있어야 되고요. 그것을 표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노력해야 되죠. 그것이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알고 오늘 독서를 봐야 이제 조금 성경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오늘 1독서는요, 아모스 예언자의 이야기입니다. 아모스. 이분은요, 가축을 키우고 돌 무화과 나무를 가꾸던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아모스 예언자한테 떡 나타나가지고, 아모스야, 너 이스라엘에, 저기 당시에 나라가 이스라엘 민족이 있었고요. 저기 북쪽에는 이스라엘, 남으로는 유다라 가지고 남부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때 아모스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가지고, 야, 아모스야, 너는 저기 북쪽 이스라엘에 가서 내 얘기 좀 전해라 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요, 이 아모스는요 유다 사람입니다. 이 남쪽에 살던 분입니다. 그러니까 니 다른 나라 가가지고 하나님 전해라라고 하나님 파견하신 겁니다. 그래서 아모스는 파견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알리러 갔죠. 왜냐하면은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당시는 굉장히 경제적으로 잘 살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점점 점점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황금 송아지를 세우고 우상숭배에 빠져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상태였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는 거기에 가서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탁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때 오늘 1독서에 되게 재밌는 장면인데 뭐냐면, 요 아모스가 있습니다. 아모스가 하나님 말씀 딱 전하니까 그 북이스라엘에 있던 사람들이, 야, 선견자야, 야, 예언자야, 어서 유다 땅으로 달아나라. 거기에서 예언하면서 밥 벌어 묵어라. 왜 우리 동네 와가지고 일하고 있노? 라고 얘기를 딱 하죠. 그러자 아모스가 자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나는 예언자도 아니고 예언자의 제자도 아니었다. 나는 그저 가축을 키우고 돌무화과 나무를 키우던 그런 사람이었을 뿐이다. 근데 하느님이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여라. 그래서 나 여기 왔다. 아모스는 다른 걸 자랑한 거 아니죠. 다른 걸 내세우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보내셨고 내 가슴 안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있고 하나님이 시킨 대로 여기 왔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만을 드러냅니다. 아모스는 그렇게 활동했던 예언자였죠. 그리고 이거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별표 적으시고요. 하느님 말씀 하나만 품고 도전. 이게 아모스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별표 치시고 쓰십시오. 하느님 말씀 하나만 품고 도전. 적으시면 좋겠습니다.
다 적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복음으로 넘어가죠. 자, 오늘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회개의 선포와 마귀를 쫓아내고 병자를 고쳐주는 사명을 주시면서 아모스 예언자처럼 파견하십니다. 자, 먼저 가봐라. 그리고 신신당부를 하시는데 이게 재밌습니다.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지니지 말고 신발은 신되 옷도 두 벌은 껴입지 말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사람들은 사막이랑 광야를 지나가야 되는데 지팡이 말고는 들고 가지 말랍니다. 아무것도. 그리고 신발도요, 신는데 <laughs> 옷은 두 벌 가져가지 말랍니다. 되게 사막이랑 광야를 가야 되는데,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알리러 가야 되는데 뭐 준비물이 없는 상태죠. 왜 이래 얘기하셨느냐? 이게 포인트여서 그렇습니다. 세상 것에 마음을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 의탁하며 복음 선포에만 전념하라 라는 뜻에서 그렇게 하신 거죠. 아무것도 들고 가지만 가라. 이걸 다르게 표현하면은 이겁니다. 적으십시오. 하나님 말씀 하나만 품고 도전해라. 아모스와 똑같죠. 하나님 말씀 하나만 품고 도전해라. 된다. 해봐라 라는 거죠. 동시에 이런 뜻도 같이 담겨 있습니다. 요거. 핑계 대지 말고 도전해라. 핑계 대지 말고 도전해라. 하나님 말씀 하나 품고 쓸데없는 핑계 대지 말고 도전해라. 아니 무슨 말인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드러내실 때, 예수님을 드러내실 때, 혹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좋은 착한 친구들이 될 때 필요한 건요, 여러분 안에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안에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저도 저 안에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그걸 잘 드러내기만 하면 저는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좋은 신부님이 될 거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정말 좋은 친구들이 될 수 있죠. 근데 이 와중에 이제 저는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저는 돈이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저는 얼굴이 못생겼고 인기가 없고 사람들이 저를 쳐다봐 주지도 않아요. 다 핑계입니다. 다 핑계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안엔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을 잘 드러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기억나십니까? 오늘 제목, 중요한 것은 한 가지뿐이다. 중요한 게 뭐죠? 중요한 게 뭐죠? 한 가지뿐인데 중요한 건 이거죠. 내 안에 있는 예수님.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 그 예수님만 중요합니다. 그것만 갖고 가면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드러내는 존재가 얼마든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쭉 나와 있네요. 우리는 미사를 드릴 때마다 예수님과 힘과 고난을 받아 세상으로 파견됩니다. 예수님께 의탁하며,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파견 갈 때 우리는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만 있으면 됩니다. 예수님께 의탁하며 제자들처럼 기쁜 마음과 발걸음으로 우리가 받은 복음 선포의 사명을 충실히 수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실천상 딱 아주 재미있는 게 나와 있네요. 복음을 선포하는 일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일에 감사하는 태도와 언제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닐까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말씀 알리고 하나님 드러내는 모습, 가장 중요한 모습 중에 하나는요, 정말 여러분들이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저 친구는 도대체 뭔데 저렇게 맨날 웃으면서 살아가고 있노? 와, 저 친구 성당 다닌다고. 그렇구나. 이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수 있어야 여러분들은 정말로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기본이 되죠. 맨날 울상 지으면서 사랑사랑 떠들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실전상 이래 나와 있네요. 지금 예수님께 가장 감사한 일은 무엇인가요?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인해 기쁠 때가 언제인가요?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곳에서 정말 웃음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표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는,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도 건강하시고 하나님 드러내시고 예수님 드러내시고 예수님 품으시고 한 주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 안녕!